자, 보자, 보자. 둘 다 안 돼? 둘 다 이해 안 돼?
팔백십육 번인데
얘는 이해돼? 얘는 돼? 아니, 이해가 돼?
풀긴 풀었는데 이해가 안 가.
그지? 그래. 정확하게 이해해야 돼. 알겠지? 자, 봐봐. 이런 거야. 어. 어디 이해된다 싫어야. 자, 봐봐. 그럼 이를, 이를 대입했어. 그지? 이를 대입해서 일 플러스 h가 제곱이고, 맞지? 이거는 일 플러스 이에이치인데, 당연히 요거는 h제곱 플러스 이에이치 플러스 일이니까 이에이치 플러스 일보다 당연히 크겠지. h의 제곱만큼. 맞잖아. 그러니까 성립하는 거잖아. 음, 됐어? 아니, 이거 당연히 이 대입한다며. 이부터라며. 이 대입해서. 그럼 제곱이잖아. 그럼 전개하면 이렇게 되잖아. 아니야? 얘는 이 대입하면 이에이치 플러스 일 아니야, 이거? 그럼 얘, 얘는 얘보다 뭐가 많아? 얘가 얘만큼 더 많잖아. 그럼 저기는 지금 H, H는 지금 무슨 수? 양수잖아, 어차피. 그러니까 제곱만큼 더 많을 거 아니야, 쟤만큼. 그러니까 언제나 왼쪽이 크다는 게 성립했잖아. 아, 우리 지금 등식을 증명하는 게 아니야. 무조건 한쪽이 큰 걸 증명하는 거라고. 맞지? 그러면 참이야, 거짓이야? 참이네. 맞나, 이거? 오케이, 참. 됐지? 오케이. 그 다음에, 자, A는 K를 대상 그러면 A가 일 플러스 H, K승. 자, 얘가 성립할 때 말이야. 나 여기서 얼마를 곱했어? 그러면 일 플러스 H를 곱했겠지, 니가. 맞지? 그럼 일 플러스 H를 곱하면 여기서 양변에 일 플러스 H 곱했을 거 아니야. 일 플러스 H 곱하면 일 플러스 H K 플러스 일승이 되니까 K 플러스 일항이 된 거라고, 맞나, 이거? 아니야? 이거 K항이 완전히 K 플러스 일항이지 뭐. 맞나, 이거? 됐어? 그러면 이쪽에, 이쪽에도 니도 일 플러스 케이에이치에다가 뭘 곱한 거야, 지금? 일 플러스 H를 곱한 거 아니야, 맞나, 이거? 맞잖아요. 그죠? 맞나? 맞나, 이거? 그럼 얘는 어떻게 되나? 일 더하기, 어, H, 케이에이치 더하기 H 더하기 케이에이치의 제곱 이렇게 될 거 아니야, 맞지? 근데 잘 봐봐. 임마의 K, 임마의 K 플러스 일이 나왔잖아. 이거 양변에 곱하면서 얘는, 얘는 나왔다고. 얘는 안 나왔단 말이야. 그럼 얘 K 플러스 일항은 뭐야? 얘 K 플러스 일항은 일 플러스 K 플러스 일의 H. 얘가 K 플러스 일항이니까 이거. K에다가 K 플러스 일이 되면 되는 거야. 이거 맞잖아. 그지? 그럼 요건 요걸 전개하면 어떻게 돼? 일 플러스 케이에이치 플러스 뭐야? H지? 자, 얘가 K 플러스 일항이야. 우변을 만나, 얘가. 좌변은 이미 나왔고. 어? 근데 얘가 지금 얘가 누구보다 커? 얘보다 큰 상태 아니야. 맞나, 얘가? 됐어? 그러면 이제 얘가 얘보다 크면 끝나는 거지. 맞잖아. 아니야? 그치? 맞지?
이게 뭐 한 거야, 이거? 아, 이거 얘 정리한 거야? 뭐, 뭘 정리? 얘는 뭘, 다는 뭐야, 다는? 그럼 얘를 이렇게 해가지고 얘를 정리했나 보네. 그럼 일 플러스 하고 얘는, 얘는 같이 묶이잖아. 그래서 뭐로 묶여? H를 묶으면 K 플러스 일 플러스 이 케이 플러스 일이 되네. 아, 이제, 이제. K 플러스 일에다가 플러스 케이에이치 이렇게 되지, 맞지? 됐나? 오케이. 그럼 요거, 요거 이렇게 쓸 필요도 없네. 이렇게 봐봐. 얘 둘이 어차피 똑같은 거고. 맞아. 됐어? 그럼 얘는 H K 플러스 일인데 얘는 뭐야? 요게 있지, 맞지? 그럼 얘는 K 플러스 일에 플러스 케이에이치만큼 더 붙어있고, 얘는 뭐라고? K 플러스 일이야. 그럼 얘 둘이 없어지고, 그럼 이쪽에 우변, 아, 요쪽, 요쪽 왼쪽에 얘가 남지? 얘가 남는데 H 양수 음수. H 양수 음수.
양수.
양수. H 양수. 그 다음 또 뭐 더? K는 뭐보다 커? 이보다 커야 되는 거. 어, K는, 어, H 양수고. K는 뭐야? K는 저건 A, K는 A, N이니까, A, K는 이보다 크거나 같은 거 아니야? 맞잖아. 됐어? 그럼 얘는 무조건 뭐야? 케이에이치는 무조건 양수지. 그럼 누가 큰 거야? 얘가 큰 거다 이 말이야. 됐어? 오케이? 알겠나 무슨 말인지? 뭐 얘에서 얘를 빼봐도 돼. 이거는 지금 뭐 증명을 하는 과정에서 가로를 넣는 거니까 내가 그거다 넣는 걸 찾아준 거고, 그냥 다 단순하게 얘에서 뭘 빼? 일 플러스 케이에이치 플러스 H를 빼. 이렇게 빼면 어떻게 돼? 일 날라가고 케이에이치 날라가고 H 날라가서 얘만큼 남는다. 근데 얘가 뭐라고? 양수다 이 말이야. 어차피. 맞나? 콜? 오케이? 그잖아. 맞아? 맞아 맞아. 그지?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아, 그러면 얘가 양수니까 얘가 크다. 그럼 누가 커? K 플러스 일항이 우변의 K 플러스 일항보다 언제나 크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모든 항에서 다 크다 이 말이야. 왼쪽으로. 이보다 n이 이보다 클 때는. 됐나 콜? 오케이. 아, 그지? 괜찮아. 한 번 더 할 거야. 또 할 거야. 자, 요거 요거도 안 요거 해봤어요? 풀어봤어? 돼? 오케이 했어? 아, 안 돼. 아, 죽일 거야. 어, 죽일 거야. 갑시다. 아, 오늘 요거 하고 가도 이제 끝났잖아. 그지? 어, 끝내고. 시간이 애매하게 남았네. 아, 괜찮아. 또 풀어보면 돼. 부등식은 내가 말했잖아. 등식처럼 하면 안 된다니까. 등식처럼 뭐 같은 게 아니야. 한쪽이 큰 걸 증명하는, 그 큰 걸 증명하는 거라니까. 이 같은 거 혼동하지 말라고. 그러니까 한 번에 안 나오고 어떻게 되는 거야? 한쪽은 딱 K 플러스 일이 나오는데 한 번에 한쪽은 K 플러스 일이 안 나오니까 어떻게 그 K 플러스 일하고 비교를 한다는 얘기야. 그게 핵심이야. 됐어? 오케이? 알겠지? 어. 등식이 아니야. 자, 갑시다. 아. 해보자, 해보자, 해보자. 해보자. 모든 자연수 n에서 부등식이 성립하니까 일부터 시작할 수 있다 이 말이지 지금? 됐죠? 오케이? 어. 질문하면서 할게.
어, 오늘 표정이 안 좋아. 표정이 썩었어. 그지? 니도 표정이 썩었어. 어, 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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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이 주 정도 괜찮았었는데, 그지? 어, 또 뭔가, 저거지. 어, 저기 아는지 모르는지 모르는 표정 짓고 있어. 자, 갑시다. 자, 갑시다. 요거, 해볼게. 자, 그러면 이거 중요하네. 이게, 이게 사실 얘는 일분의 일이지, 일분의 일. 어? 이렇게 돼 있는 거지. 삼분의 일, 그지? 영분의 일, 됐지? 자, 요거가 뭐보다? 얘보다 언제나 작거나 같다. 그래서 얘가 언제나 크거나 같다. 됐나? 오케이, 일부터 나오자, 일부터. n이 일일 때. 자, n이 일이면 좌변은 얼마야?
일.
일이지, 그지? 그렇게 고민할 게 많나? 그치? 이면 일분의 일 더하기 이분의 일까지 이렇게 되는 거지? 됐어? 그럼 얘는 일분의 일, 이분의 일. 아, 그지? 얘는 일을 대입하면 일이네.
일.
아, 그러면 이 관계가 성립하는 상황인 거지? 맞잖아. 그럼 얘는 참이야. 두 번까지 성립한다 했으니까. 자, 자, 그 상태에서 n이 k일 때 성립한다고 가정하면 n이 k일 때가 뭐 되는 거야? 일분의 일 더하기 그래서 k분의 일 되겠지? 얘가 성립한다고 가정하면 됐어? 성립 가정. 이렇게 성립한다고 가정한다고 써야 돼. 성립한다고 가정하면 됐나? 자, 그때 지금 뭐 어떤 액션을 취할까? 이거 다시 한번 더. 양변에 뭘 더하면?
K 플러스 분의 일.
어. 어? 뭐라고 다시 뭐라고? K 플러스 K, K 플러스 뭐?
K 플러스 분의 일을 더해요. <laughs> K 플러스 분의 일을 더해요.
K 플러스 분의 일이 무슨 말이야? K 플러스 뭐? K 플러스 뭐?
K 플러스
어.
일분의 일을 더해요.
그래, K 플러스 일 분. 똑바로 얘기해. K 플러스 일분의 일을 더하면 되는 거 아니야? 맞잖아. 어, 씨. 아, 안 하는 거지.
아니에요.
뭐?
<laughs>
K 플러스 분의 일. 뭐, 뭔 소리야, 씨. 어. 양변에, 그지? 어. 양변에 K 플러스 일분의 일을 더하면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아까 어떻게, 아까 이런 게 네모 딱 쳐져 있다는 얘기야. 알겠어? 그지? 자. 그러니까, 그 다음 어떤 액션을 취해야 되는지 판단을 해야 될 때 거기에다가 blank를 치는 거야. blank를 치는 문제는 나올 수 있지 못해. 그냥 이렇게 증명하고 나온다니까, 너 이 시험에. 나와, 나와. 그듯이 나온지, 뭐, 여기까지 다 뭐, 시험 들어가면. 무조건 나온다. 알겠지? 잠깐 보자. 그럼 이렇게 되면 이제 좌변은 어떻게 돼? 좌변은? 좌변은 이제 K 플러스 일항이 된 거야. 맞잖아. 오케이. 얘 K 플러스 일항이 된 거야. 맞지? 근데 이제 우측을 보니까 어떻게 된 거야? 어떻게 한 거야? 그러면 이분의 K 플러스 일 플러스 K 플러스 일분의 일을 더한 거 아니야? 지금 맞잖아. 지금 요만큼 돼 있는 거 아니야? 맞지? 근데 얘는 K 플러스 일항이 아니라니까? 어, 여기 K 플러스 일항은 뭐가 돼야 K 플러스 일항이야? 지민아. 여기 K야. 그럼 K 플러스 일항은 뭐야? 이마에 K 플러스 일항이 뭐냐고? 이게 K항이라니까?
K.
응? 뭐?
잘 이해 못했어요.
어? 이게 지금, 아니 지금 얘가 이렇게 얘를 더하면 좌변은 k 플러스 일항까지가 된 거지.
네.
근데 얘는 k 플러스 일항이 아니라고 지금. 우변에 우변에 k 플러스 얘하고 얘가 같은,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얘, 얘가 지금 k항이 요거잖아. 좌변은 요게 k항이잖아. 맞잖아. k일 때 맞아. k일 때잖아. 그럼 k 플러스 일일 때는 얘는 뭐냐고. 우측은.
이분의 K 플러스
어? 어 확실히 얘 이게 괜찮아 괜찮아. 아, 틀려도 돼 뭐.
이분의 K 플러스
그럼 이분의 k 플러스 이잖아. 뭘 망설여 이 새끼야. 그냥 여기다 k 플러스 일 더해주면 k 플러스 일항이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어,
저게 k번째니까. 얘가 k번째래 지금. 어? 얘가 한 번째면 여기다 일 넣는 거, 두 번째면 이 넣는 거 아니야 니? 그럼 k 플러스 일 번째면 여기다 k 플러스 일 대신 넣어주면 되는 거잖아. 맞나 얘가? 이해되나? 그럼 얘 뭐가 돼? 이분의 k 플러스 이가 되는 거지? 이게 K, 이게 우변의, 우변의 k 플러스라면 얘잖아. 근데 지금 얘랑 얘랑 같니? 다르잖여. 다르잖여. 맞잖아. 그지? 잘 봐. 봐봐. 자, 스톱. 얘가 크면 되는 거지, 그럼. 맞잖아. 얘가 얘보다 크기만 하면 무조건 얘는 얘보다 크게 되는 거 아니야. 그럼 얘를 증명하는 거 어디서 증명해? 빼면 되지. 맞나, 얘가? 됐어? 그러면 얘가 k 플러스 일항인데, 그러면 여기서 이제 이렇게 나왔는데, 여기까지 나왔잖아. 그다음 이제 뭐라고 이렇게 적는 거야. 이분의 k 플러스 일 더하기 k 플러스 일분의 일에서 빼기 이분의 k 플러스 일을 계산해보자 이런 얘기야. 됐어? 그럼 계산해보면 얘는 어떻게 돼? 얘는 얘에서 얘를 빼면 어떻게 되는 거야? 그러면 k 플러스 일분의 일 앞에 쓸게. 얘는 빼기 하면 어떻게 돼? 이분의 여기서 요거 빼는 거니까 k는 없어지고 마이너스 일 되는 거지. 마이너스 일 되면 이분의 일 되는 거지. 맞잖아. 됐어? 이해돼? 이해돼? 오케이. 자, 그러면 k가 뭐라고 지금? 뭐, 뭐, 뭐. k는 모든 자연수 k잖아. 맞잖아. 어? 그럼 얘에서 얘를 빼봤더니 이렇게, 어, 우리가 지금, 어, 미친 도라이네. 도라이네. 여기다 네가 k 플러스 일을 더했지. 그럼 이게 지금 이렇게 되는 거지. 맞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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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 아니, 지금 이, 이거잖아. 이거 결국에서 잘못 썼어, 쌤이. 그지? 됐어? 그럼 이제 얘보다 얘가 어떻게 되면 되는 거야? 크거나 같으면 되는 거지, 맞잖아, 이거. 맞잖아. 맞잖아. 아니, 잘못 뺐다. 반대로 빼자, 시작. 반대로 뺄게요. 얘가 어떻게 빼야 돼? 이분의 k 플러스 일에서 뭐? 어, 이분의 k 플러스 이에서 이분의 k 플러스 일 플러스 k 플러스 일분의 일을 빼면 되는 거지? 맞나? 그럼 여기 일을 한번 빼면 어떻게 돼? 이분의 일 빼기 요게 나온 거야, 맞지? 자, k가 일일 때는 어때?
아니, 케이 일을 넣으면 얼마야?
영.
영이니까 어떻게 같단 얘기 아니야? 이를 넣으면 이분의 일 빼기 삼분의 일 맞나 이가? 삼을 넣으면 삼분의 일 빼기, 아, 이분의 일 빼기 사분의 일, 이분의 일 빼기 오분의 일, 이분의 일 빼기 육분의 일. 누가 커? 이를 넣었을 때 이후부터 누가 커? 이분의 일이 무조건 더 크잖아. 맞잖아. 분모가 커지니까. 맞지? 그럼 얘는 어떻게 된다고? 이게 성립한다 이 말 아니야. 맞지? 그러면 누가 크다는 얘기야? 얘가 크거나 같다 이 말이야. 맞지? 그러면 되잖아. 그러므로 얘는 얘, 얘가 얘보다 크거나 같다 성립했다 이 말이잖아. 아, 이제 중간 매개치하고 비교를 하니까 K 플러스 일하고 그럼 나오잖아. 그건 대수관계 비교하는 거니까 빼가지고 영보다 크거나 그거 하면 되잖아. 아니야? 맞아. 오케이? 빼면 돼. 대수관계 뭐 A하고 B의 대수관계 구한다. 어떻게 한다고? A에서 B를 빼가지고 양수가 나오면 A가 큰 거, 음수가 나오면 B가 큰 거겠지 뭐. 그 얘기하는 거야. 왜 부등식 계산하는 거야? 부등식이 성립. 크다가 크거나 작다가 성립하는 걸 우리가 증명하는 거니까. 등식이 아니고 형님. 됐어? 오케이? 괜찮아. 이 정도까지 설명했는데 못 알아쳐들면 그럼 이제 이제부터 누가 문제인 거야? 너희가 문제인 거야. 어? 자, 한 번 더 풀어볼게. <laughs> 자, 해보자. 예, 해봐야 돼. 계속 해봐야 돼. 붙는다 이거는. 자, 오케이. 자, 그러면 형님들 그 뒤에 그 뭐 그런 네모기가 이렇게는 많이 하시고요. 그 우리 없냐 이거 어디? 뭐 없나? 노멀이 없나? 시간이 애매하니까 조금 그래도 조금 난이도, 어? 이거 문제가 왜 없냐? 아이 짜증나. 문제가 없네. 문제가 없다. 그죠? 아, 그걸 하자. 그걸 하자. 그걸 하자. 여기 있나? 어디 귀납법 문제가 어디 있니? 어디 있니? 야, 너가 그 시너지 한번 펴봐. 시너지로 하자. 문제 몇 개 없다. 아, 시너지, 시너지. 어, 자, 그러면 시너지에서, 그지? 자, 형님들, 이렇게 합시다, 우리. 이렇게 합시다. 음, 여기 나 뒤에 있구나. 오케이. 뒤에 있지? 설마 없을 리가 없겠지? 있을 거야, 있을 거야, 있을 거야. 자, 너그 서술형하고 이거 하나도 안 했지? 이때까지 앞에. 아, 이거 연습 다시 해야 되겠네. 왜 없니? 아, 짜증나. 아, 나 서술형에도 없잖아. 부등식 문제가 왜, 아, 나 이거 문제 써왔네, 이거. 잠시만. 왜 없지? 어, 딱 없지. 딱 아무것도 없이 해놔야지. 너희가 어려워서 그런, 그런 걸 풀어봐야 되는데. 전부 이거 뭐 수학적 귀납법 문제는 뭐야, 이거. 아? 아?
아, 이거 써왔네, 이거. 그 학교 기출에 저, 저 써놨지. 그 천팔백오 번 또 있지. 아까 이거 풀어봤던 거. 그지? 얘는 그 누구 책에 있어. 책에 그대로 있거든. 어떤 교과서에 다 실려 있어. 그래서 이제 저기 나와 있는 거야. 얘는 했고, 아까. 어, 안 고치라, 이거. 어. 이거, 이거 좀 전에 했잖아. 이거 비슷한 한 거잖아, 이거. 자, 그럼 우리 그거 해봅시다. 거기 천팔백십 번. 천팔백십 번 한번 해보자. 오케이. 자, 요거 오늘 요거 하고 오늘 한번 정리하고 마무리할게. 자, 천팔백십 번 해보자. 니가 사실은 저렇게 식을 다 쓸 수 있어요. 천팔백십 번.